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와일드플라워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번에 여기 화요일? 음, 아 맞아. 그때 좀 퀘스트가 기다리는 퀘스트들이 좀 있었죠? 좀 오랜만에 좀 <laughs> 하게 됐는데, 아, 어, 이거 할 수 있다 하지 않았나? 이거? 시간 멈추기? 나머지들은 좀 이제 기다려야 되고, 얘도 그렇고. 어, 저 밀랍, 밀랍? 저 만들 수 있지 않나? 얘도 설마 뭐가 여기 아니고 여긴가? 어, 만들 수 있네요. 이거 근데 왜 안 만들고 있었지? 이거 맞죠? 시간 멈추기. 어, 헉, 됐다. 이제 이거를 어, 위에 저기 사라졌네? 뭐예요? 낮 시간 동안 아까 시간을 멈추라고요? 현자에게 낮 시간 동안 낮 시간 동안 시간 멈추기를 주라고요? 얘네들 밤에밖에 안 오잖아요. 응? <laughs> 무슨 말이지? <laughs> 가면이 있나? 어, 밤에밖에 안 오는 것 같았는데? 근데 이제 저거 끝나면 뭐 퀘스트 거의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새로 할게. 아! 병아리 밥 안 준 것 같은데? <laughs> 애들 밥 안 줬는데? 병아리 밥 안 줬어. 이게 지금... 음, 없는데? 아, 그냥 저 현재 나타나면 주라는 소리인 것 같아요. 주고 이거 해야지 내 저 보라색이 올라가지 않나? 제일 쓸데없는 거 맞춰야지. <laughs> 잘 안 쓰는 거. 어, 이거 뭐지? 아, 꼭. 저 이거 꽤 많거든요?
<laughs> 아, 버섯 이거 모아놔야겠네. 기부용으로 쓰게. 여기 버섯이 많아서. 저 버섯은 봄에도 있었고 지금 여름에도 있거든요? 꽤 잘 나오는 애라. 이거 아주 쌓여있네. 근데 원래 땅콩이 이 계절에 있었나? 못 봤던 것 같은데 있었나? 아무튼 그럼 일단 집에 가서 애들 밥을 다시 주고요. 음, 안 보여. 너무 조그매. 아, 다 했나봐요. 아, 그러면 나 낚시 같은 거 할 수 있나? 아, 있구나. 음, 어떡하지? 광산을 가야 될까? 지금 뭘 해야 되지? 사실 돈 벌기는 음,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뭘 해야 할까? 광산이나 가야 되나? 근데 광산도 먹을 게 없으면은 이게 좀 가나마나인 그건데요. 음, 어? 만들어, 다 만들어 가구나. 저 뽕잎이 언제 되지? 뽕잎 맞나? <laughs> 뽕잎이 아닌데? <laughs> 어디? 삼일이구. 아닌데? 뭐 뽕잎? 응, 뽕잎. 어, 근데 잠깐만요.
어? 나 나무 잘못 샀나? 어, 아저씨. 어, 아저씨한테 왜 이거 뜨지? 아, 아저씨예요, 설마? 그 사람이? 들켰네?
Am I sure this is the Farseer Witch?
뭐야?
I'll have to make another incantation and explain myself if I'm wrong.
어, 잠깐만요. 이게 뭐지? 현자 마녀가 맞나? 내가 틀렸다면 주문을 더 한... 아, 하지 말자. 어? 아, 이게 이렇게도 되네요? 만약에 확신을 하면은 그 사람한테 그냥 바로 줘버리면 되는 거구나. 그 대신 저 사람은 들키는 거잖아요. 어. 헉! 아, 이렇게 할 수도 있구나. 근데 진짜 만약에 잘못 만들면 해명을 해야 되니까. 아, 그러네. 다 이걸, 이게 뜨네? 아, 뽕나무. 어, 맞네? 어, 제대로 산 거 맞아요. 아무튼간 얘는 삼 일 남았대요. 어, 뭐야. 저기 글씨 써있네. 뽕나무에서 딴 다음이라고. <laughs> 맞네. 같은 거네, 같은 거. 하긴 그때도 같은 거 알아보고 샀는데 갑자기 다른 것처럼 보였나? 아, 그럼 어떡하지? 그냥 밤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 근데 이게 뭐지? 낮 시간 동안 시간 멈춰. 이 밤에 주면 안 된다는 소린가? 아니, 근데 지금 저렇게 보니까 그 아까 실비 아저씨가 왜 그 사람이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 저거 시킨 사람...
저걸 시킨 사람도 빨간색 옷을 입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니면 문제가 진짜 다시 만들어야 되는데 이 꿀이 오래 걸리거든요? 지금 꿀 얼마나 됐지? 그렇게 많이 안 된 것 같은데. 근데 낮 시간 동안 주라고 하는 게 진짜 그건가? 찍어 맞추는 건가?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은데.
Ooh.
그냥 밤에 가서 줘도 되지 않나? 안전하게? 굳이 뭐 지금 줄 필요가. 그냥 밤에 가서 주고요. 만약에 밤에 갔는데 그게 안 뜬다. <laughs> 그러면 낮에 결국에 찍어 맞춰야 되는 거거든요. 왠지 셸비 아저씨가 맞다는 생각이 들어서
Oh, quick!
음... 아 근데 목소리가 원래 그런 목소리였나?
Oh, yeah.
어, 굴. 이거 다 되면 이제 음... 시간을 좀 빨리 돌려볼까?
Ah, one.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시간을 좀 빨리 돌려서 상어? 시간을 좀 빨리 돌린 다음에 가가지고
Ah, yeah.
응. 물고기보다는 저 가재가 돈이 더 잘 되는 것 같은데?
Oh, quick! Wow.
오, 시간이 지금 엄청 빨리 가고 있어요. 네 시.
와, 근데 시간 이렇게 빨리 가면은 게임 어떻게 하지? <laughs> 이게 어려운 모드로 되어 있더라고요. 제일 느린 게 쉬움이고 중간이 그냥 보통 중간?
Oh, yeah!
이렇게 되어 있고 빠른 게 이제 어려움으로 되어 있는데 시간 진짜 이렇게 빠르면은 뭐 못하겠는데? 아, 약간 그 빨간 아저씨가 쟤라는 느낌도 조금 들고요. 방금 지나간 남자애. 아, 얘네들도 다 이렇게 뜨네. 음, 일곱 시에 오는 거지? 딱 맞춰서 가겠다. 어, 실비 아저씨. 설마 왼쪽으로? 아, 아니네요. 왼쪽으로 가진 않네요. 아, 이제 저 아저씨 같기도 하고. 어, 왔네. 한 명 더. 빨간색 어딨어, 빨간색. 어? 빨간색이 없는데? 어! 뭐야, 이거 찍어 맞춰야 돼? 에이? 헉! 진짜 없네요?
Would I still need to figure out?
No. We'd have a better. You've been a welcome addition to the cup.
음, 없는데? 걔만 없어요. 아, 이런. 진짜 맞춰. 어, 너 오, 오네? 뭐야, 왜 이렇게 늦게 와? <laughs>
You got that incantation written?
주문을 썼냐고.
Yes, but I need a hint.
주문 안 썼네.
Young folk these days, always looking for the easy way out. You got that incant?
Yes, and I'll bring it to you soon.
Take your time.
아, 이거 해야 되나 봐요. 낮에 그냥 저 주문을 써서 맞춰야 되나 보다. 헉! 틀리면 다시 만들고? 아, 그럼 진짜 실비 아저씨? 찍어? <laughs> 근데 머리도 하얗고 옷도 빨간 거 보면은 실비 아저씨가 딱인데. 그리고 마녀들 보니까 나이들이 다 좀 있잖아요. 그, 얘 주인공네 할머니도 나이가 되게 많고 뭐 젊을 수도 있기는 하겠지만 내일 실비 아저씨한테 한번 해봐야겠다. 아니면 뭐 기다려야죠 뭐. <laughs> 좀 오래 걸리지 않나? 아, 한참 기다려야 되는데? 으흠. 일단 그냥 잡시다.
Is it time for bed?
어, 잠깐만.
Time for
아이고. 수요일. 저기. 어! 아, 뭐야. <laughs> 뭘 부탁하려고. 어, 다 자랐네요? 잠깐만. 어, 성장 물약을 또 못 주네요? 이미 다 돼서 그런가? 음. 쟤 우리 집에 왜 왔지? 뭘 부탁하려고? 어, 여섯 개. 두 개 더 나왔네? 음.
지금 아마 심을 게 제가 없어서 지금은 다섯 자리 남았죠? 다섯 자리에다가 너 왜? 약이야? 약?
Morning, Tara. Any chance your grandma may have passed down any folk remedies for ailing cattle?
어...
No, why? Is one of your cows sick?
Well, that's the thing. I just don't know. She's not producing milk, but Doctor Syed checked and said she doesn't seem to have an infection. I may have forgotten to feed her once, or twice.
헉, 두 번이나?
The animals get sick if you forget to feed them?
Apparently! And I can't get a vet to come in from off-island for at least another week or so. I just wish someone in Fairhaven really knew animals. Let me know if you think of anything.
I may know someone.
아리엘? 아리엘이 걔인가? 아, 얘. 왠지 얘 생각나긴 했는데 얘 아니면은 그 늑대 생각나긴 했거든요. 음... 아리엘한테 가야 되는데 일단은 셸비 아저씨. 아, 근데 셸비 아저씨 어제 우연히 만난 거긴 한데. 음, 안 뜨네. 거의 아침마다 이 바닷가 쪽에 있는 것 같으니까 여기서 좀 기다려볼까요? 올 것 같은데? 어, 쟤 저기 왜 들어가지? 뭐 살 거 있나? 열 개? 쟤 어디 가요? 설마 자기 집을 저렇게 가는 거야? 아, 왜? 아니, 왜 굳이 자기 집을 저렇게 왜 지나서 가요? <laughs> 웃긴다. 아니, 왜 남의 집 마당을 거쳐서 가는 거야? 자기 집 뭘 그냥 이렇게 해서 가면 되지. 웃기는 사람이네. <laughs>